갑시다! 오그로를 놓치면 안 돼.
Five, four,
오, 사, 삼, 이, 일.
two,
그렇다. 적들을 처리해.
완벽해, 완벽해.
다수를 위해 소수를 희생할 것.
칼 잘 피해주세요. 오른쪽 조심. 앞에 근딜 조심하세요. 부부 거기 조심해. 칼 돌아온다.
조심해.
기사님한테 희손 하나만 챙겨줘요. 지옥분노 대상자 나이트위치님한테 고역 하나 주시고요.
말씀을
앞으로 오세요. 탱커 쪽으로 오세요. 네, 됐어요. 제가 경계 이어드릴게.
조심해.
참마님, 보기님한테 경계 하나만 이어줘요. 수학 나가실 준비 조금만 있다가 오 초 정도. 흡선 하나 주시고 스피릿 하나 주세요. 수학 나가세요. 일 세포 주시고 차원권 멀리 깔아주세요.
끝. 찢는다. 끝없이 영원히. 그리고 죽은 자들은 다시금 일어서
조심해.
자, 방벽 주시고요.
구원받을 것이다.
네, 조심. 자, 빠르게. 형님, 그 수현 형님 여차하면 재활 쓰셔도 돼. 재활은 잘 사인 안 드려요.
조심해.
연막 하나만 주고. 로스카님, 아, 고마워요. 제집 하나 줘요. 칼 오른쪽. 네, 오케이. 첫 번째 수학 멀리 깔아서 자리는 아직 좋으니까 두 번째도 세포 써서 자리를 최대한 확보해보고요. 상황 봐서 이쪽에서 잡아도 되니까.
조심해.
자, 수학 준비하시고 헌호 주세요.
제가 불러요.
달콤형님 전부 좀 해주시고 나가시고요.
찢는다.
수학.
영원히.
루스카님 죽나? 오케이. 삼중첩 되신 분들 자리교대 오케이 잘 하셨었네. 달콤요플레임 전부 좀 해주세요.
Four, three, two,
제가 불러요.
네, 감사합니다. 버프 한번 챙겨주시고. 자, 형상이 나연의 회리기님 세포 주시고 저기 데리고 오세요. 디아. 운동장 데리고 오시고 가까이 있는 거 먼저 처리해주시고요. 근들분들 디아 치시고. 조금만 더, 오케이, 됐네요. 위치 됐네.
<laughs> 여차하면 해제해버리세요, 힐러님들. <laughs> 자, 검기가 아직 십오 초 남았네. 빡딜 하세요.
시간
수학 나오시고. 치킨형님 세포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돌아오시고. 위치 다시 검기 마무리 하시고요. 어, 아프긴 아프다. 확실히 검기를 빨리 넘기니까. 뭐, 딜컷을 안 해서.
Five, four, three, two, one.
조심해. 조심해. 빛이 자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스피릿 하나 주세요. 아, 제가 쓰셨네. 제가 쓰셨네. 이동하시죠. 아, 아, 여기 앞에서, 앞에서. 앞에 뭉쳐있다가. 아, 쓸려요. 이거 쓸려. 흡선 주세요. 이거 쓸린단 말이야. 지금 안으로 빼셔야 돼요. 은둔자님. 아니, 지금 움직이지 말고 얘기했었잖아. 됐어요. 지금 빠르게 빠져요. 오세요. 다이아로 오세요.
그대의 앞길을 비춰.
은둔자님 갑자기 나가셔서. 스피릿 치에토를, 잠깐만, 스피릿 먼저 주세요. 수학 나가시고. 전부 있는 거 지금 슬리랑님 전부 해주세요.
굶주렸어.
오드리님 잠깐만요.
덮칠 거야.
방벽 주세요. 감사합니다.
당신은
루스칸이 연막 이어줘요.
Five, four, three, two, one.
치에토 주세요.
지금 일어서.
안쪽으로 잘 뭉쳐주시고. 헌호 주세요.
그대 힘을.
경계 드릴게요. 어이구야. 휘장.